새 희망, 새 뜻을 품은 2022년이 밝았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새해를 만들기 위해선 지금부터 잘 준비해야 하는데요. 지난 한 해를 잘 정리하고 다가올 새해를 잘 맞이하는 방법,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새해를 잘 맞이하기 위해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여기 오면 새해 기운이 가득하다 그래서 왔어요.
예, 맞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뭐죠? 뭔가 나무를 깎고 계신 것 같은데 뭘 만드시는 걸까요?
네, 새해에 꼭 필요한 수호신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솟대와 장성을 가리키고 제작하는 곳입니다. 솟대는 아시다시피 우리 마을 주민들의 평화와 안녕을 기원하는 뜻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마을이나 집 어귀에 서서 액운을 막아주는 든든한 지킴이 솟대. 새해 복을 담기 전에 나쁜 기운부터 잡아주니 새해에 꼭 필요한 존재일 수밖에 없죠.
뭐 솟대는 적당한 나무로 소재를 골라서 하면 되는데, 장성은 이 때죽이라는 나무를 가지고 하면은 때죽은 표면이 검은색과 안에 속살이 확실히 확연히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묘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우리 집을 지킬 수호신이니 직접 만들면 더 의미가 있죠. 새해 안녕을 빌며 정성스레 만듭니다.
좀 더 멋이 있으려면은 요 아랫부분을 조금 잘라서 위로 동그라하게.
솟대는 마을을 풍요롭게만 하는 게 아니고 그 가정에 복된 기운을 불러주고 그래 해서 집안에 장식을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배우러 왔습니다.
그 코로나가 좀 물러갔으면 하는 마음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우리 가정의 행복과 또 이래 건강하고 이런 믿음으로 이 솟대로 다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솟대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솟대는 글자 그대로 솟아올란 대라고 해서 솟대라 하는데, 진대, 솔대, 그리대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 강원도에는 특히 또 진또백이라 합니다.
예, 노래도 있잖아요. 어촌마을 어귀 앉아 물불바람을 <laughs> 막아자.
네, 맞습니다. 이름은 달라도 나쁜 기운을 막는 역할은 같죠.
예, 솟대는 주로 오리를 하는데 뭐 다른 뭐 까치, 기러기, 뭐 갈매기 이런 것도 다 지역마다 올려놓기도 합니다.
솟대의 핵심은 나무 꼭대기에 있는 동물인데요. 아무 동물이나 만드는 게 아니고 좋은 기운을 가진 길조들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올 한 해 집을 지켜줄 수호신들에게 새해 염원을 담습니다.
2022년도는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마스크 벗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코로나 썩 물러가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laughs>
묵은 액운을 쫓았으면 이제 새해 복을 불러올 차례죠. 여기 새해 복을 가득 담을 곳이 있는데요. 묘하게 기운이 심상치 않더니 입구부터 호랑이들이 가득합니다.
어서 오세요.
뭐 하는 곳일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공필화라는 그림이에요. 공필화는요, 예전에 왜 임금님 어전을 그릴 때 수염을 한 올 한 올 이렇게 아주 치밀하고 세밀하게 그리는 그림을 공필화라고 해요.
한 획에 한 줄만 그리는 공필화는 섬세하고 깊은 표현이 특징인데요. 최민금 씨의 공필화는 호랑이에 집중돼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면 여기 우리 귀여운 호랑이가 있는데요. 벚꽃과 함께 벚꽃은 우리 봄을 알리는 대표적인 꽃이잖아요. 그 설레임을 그림에 담아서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 우리 애기 호랑이를 표현한 작품이에요. 여기 작품은 아주 익살스럽게 재미있는 표정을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저절로 웃음이 나는 그런 호랑이로 표현을 한번 해봤어요.
사실 뭐 호랑이라고 하면 좀 거칠고 무서운 표정만 봤잖아요. 근데 이렇게 부드러운 호랑이는 또 처음이네요.
<laughs> 아이, 귀여워요.
그렇죠. 최민금 작가가 표현하고자 한 바가 바로 그것이라고 합니다.
호랑이는 꼭 표하거나 무섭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아우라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우라는 막 이빨을 드러내지 않아도 느껴지는 그 아우라를 저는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
호랑이라고 하면 거칠고 포효하는 호랑이만 떠올리지만 최민금 작가의 호랑이는 포근하고 따뜻한데요. 그림마다 다른 표정과 웃음을 선보이는 호랑이가 힘든 시기에 있는 우리를 위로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저도 이제 호랑이와 같은 아우라를 가진 작가가 되고 싶은 그런 욕망에서 호랑이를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나 자신이 스스로 행복하면 이미 나는 호랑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저의 표상이 되었죠. 지금 그래서 저의 호랑이는 다 행복한 호랑이에요.
그림은 나를 반영한다고 하죠. 최민금 작가의 행복감이 투영된 호랑이와 함께 여러분도 새해엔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그날 오후 공필화 수업을 위해 수강생들이 찾아왔습니다.
올해가 호랑이 해이기도 하고 호랑이 그림 통해서 많은 또 기운을 받으려고 왔습니다.
세밀한 묘사를 해야 하기에 공필화 수업은 꽤 오래 걸리는데요.
사용해서 오늘 그림 밑색을 좀 깔아볼게요.
몇 주에 걸쳐 그린 그림에 색을 입히는 시간입니다. 이제야 거의 마무리 단계죠.
공필화는 수채화처럼 색을 묽게 해서 여러 번 얹어야 되는 그림이에요. 선생님 이제 색을 한번 얹어 보실까요?
정성도 시간도 많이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한 획 한 획 그려 그림을 완성하고 나면 색을 입히는데요. 이를 공필 채색화라고 합니다. 밑그림부터 색칠까지 쉬운 작업이 아니지만 뿌듯함이 남다르다는데요.
생각보다 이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라 힘든 면도 있지만 또 작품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완성되어 갈 때 큰 기쁨이 있기 때문에 아주 즐겁고 행복합니다.
근데 이 종이가요, 자세히 보면 그냥 일반 종이 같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역시 매눈이시네요. 맞습니다. 공필화는 종이에 그리는 그림이 아니라는데요.
이거는 종이가 아니고요. 비단이에요. 그 공필화는 물감을 묽게 해서 아주 여러 번 채색을 올리는데 종이는 이렇게 찢어지는 염려도 있고요. 비단은 그런 염려가 없어서 비단에다가 주로 그려요.
저마다의 감성과 느낌을 살려 호랑이 공필화를 그리는 사람들. 호랑이를 그리며 새해 새 뜻을 기원하기도 하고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도 가진다고 합니다.
공필화를 붓을 한번 잡으면 뭐 3, 4시간 기본으로 앉아서 그릴 수 있는데 그럴 때 잡생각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어떤 자기 성찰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렇게 마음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특히 갱년기 우울증을 앓고 계시는 주부님들한테는 어떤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이 공필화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호랑이 해를 맞아 최민금 작가가 생생투데이 시청자분들께 선물을 준비했다는데요.
오, 지금 생생투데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야, 아우, 감사합니다.
아주 기분 좋아 보이는 호랑이인데요.
감사합니다. 호랑이 보세요.
아, 이 호랑이 덕에 네, 올해는 더없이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게요.
호랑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모두 힘들어하시는 코로나가 썩 물러갔으면 좋겠어요.
호랑이 그림으로도 모자란 호랑이의 기운은 이곳에서 채울 수 있습니다. 호랑이가 실제로 나타났다는 호천 마을인데요. 곳곳에 호랑이가 가득한 것이 예사롭지 않은 기운이 가득하죠.
그러네요.
여기는 부산진구 범천이동 호천마을입니다. 호천마을은 단어에 연상되듯이 호랑이 호자와 내천자를 써서 호랑이와 냇가가 이렇게 어울리는 마을인데요. 과거 조선시대 후기 때 보면 저희 지역에 호천 석교비라는 향토사적인 유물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이렇게 호천이라는 단어가 이 마을에 계속 유래되어 왔었습니다.
범이 마시던 하천이 있던 마을이라 범내골이라 불리던 이곳은 여전히 호랑이 기운이 가득합니다.
예전에 워낙 그런 산림이 울창하고 조금 외진 곳이어서 범이 많이 출현을 했고 그 역사적으로도 이 지명이 오래 좀 되어 왔던 거죠.
호랑이의 전설이 깃든 마을은 올해 유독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요. 이 학생들도 호랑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여기가 호랑이 마을이잖아요. 2022년은 이제 호랑이 해니까 이제 여기 마을 구경도 하고 저쪽에 호랑이랑 사진도 찍고 하려고 왔어요.
자, 호랑이 만나러 가볼까요?
가보시죠.
야, 발바닥.
호랑이 발자국인 것 같은데?
아, 저기로 가면 호랑이 나올걸?
호천마을을 구경하려면 이 호랑이 발자국을 따라가면 되는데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따라가며 주변을 열심히 둘러보면 기운을 내뿜는 커다란 호랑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야, 호랑이!
다시 가.
<laughs> 아우, 여기 오니까 호랑이의 기운과 또 기세가 아주 대단합니다.
아, 네.
무섭게만 사실 느껴졌는데 반갑네요.
네. 아, 네.
사람들을 반기듯 서 있는 호랑이는 호천마을의 마스코트인데요. 대표 호랑이를 만났으니 사진으로 남겨야죠. 호랑이 기운 듬뿍 담아 새해 첫 추억을 남깁니다. 한복과 호랑이도 꽤 잘 어울리죠?
네.
<laughs> 그러네요.
평소에 호랑이를 볼 기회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모형으로라도 봐서 뭐라고 해야 되지? 굉장히 크다? 그리고 너무 신기해요.
호천마을 곳곳엔 호랑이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요. 재밌는 그림들 사이에서 눈에 띄는 그림이 있습니다.
나도 호랑이!
어, <laughs>
호랑이!
이 벽화는 일명 호랑이에게 소원을 비는 소녀인데요. 달빛 아래서 소녀가 영험한 호랑이에게 빈 소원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귀여워. 야, 날 닮지 않았냐? 나 해볼까?
<laughs> 귀여운데요. 이 마을을 걷기만 해도 호랑이 기운 듬뿍 받아가겠어요.
네, 새해 소망과 기운을 담으며 마을을 거닐다 보면 어느새 마을의 새로운 모습과 마주하게 됩니다.
야, 야경 봐.
와, 진짜 이쁘다.
응, 나왔다.
2022년의 첫 해가 지고 호천마을엔 새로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가로등 불빛이 노랗게 피어난 마을은 따뜻하면서도 황홀한 색감을 선보이는데요.
어우, 예쁘네요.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니 뭔가 묘한 기운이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낮과 밤이 참 달라요.
맞습니다.
반전 매력 아닐까요?
정말로 약 풍경 안에 호랑이가 숨어 있을 것 같은 되게 신비로운 느낌이에요.
내년에는 이렇게 저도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야, 소원 빌자.
그리고 호천마을엔 아주 특별한 호랑이가 있으니 바로 소원을 들어주는 호랑이입니다. 신비한 호랑이를 만났으니 진지하게 소원을 비는 두 사람. 호랑이에게 빈 그들의 새해 소원은 무엇이었을까요?
2022년에는 학교 생활도 잘하고 싶고 제 전공도 열심히 해서 1등 해보고 싶어요.
22년에는 21년처럼 다산하는 보다는 좀 더 평안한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임인년 호랑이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임인년 호랑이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느 때보다 밝게 떠오른 2022년 새해. 여전히 지켜야 할 것도 아직 해결해야 할 일도 남았지만 모두가 한마음이니 곧 웃을 날이 오겠죠. 생생투데이 가족 여러분도 새해엔 내려오는 복 잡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호랑이가 전해주는 새해 복 이야기였습니다. 두 분 호랑이 기운 좀 받으셨나요?
어우, 어흥 하고 아주 기운이 솟습니다. 그렇죠? 어흥 한번 더 해보세요.
네. 아흥. <laughs>
<laughs> 기운 많이 받으시고요.
네.
마을과 또 집의 안녕을 지켜주고 기원해주는 솟대. 요즘과 같을 때 솟대와 또 마을 어귀의 그 장승.
네.
이만큼 또 필요할 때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집에서 두런두런 앉아서 솟대 만들면서 그 의미도 되새겨보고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는 것도 아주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또 보통 호랑이라고 하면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데 자주 볼 수 없어서 좀 이미지를 떠올리면요. 무섭고 강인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좀 전에 봤던 그런 그림 속에 함박 웃음 짓는 호랑이는요. 아주 그냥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웃고 있어서 호랑이가 이렇게 귀엽고 친근할 수 있구나.
오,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런 그림들을 보고 나니까 올 한 해 정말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은 그런 기분 좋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이 생생투데이 2022년의 첫 방송인 만큼 시청자 여러분도 방송 보시고 좋은 기운 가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나쁜 기운 막아주는 수호신과 좋은 기운 안겨주는 호랑이와 함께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진심으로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 방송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의 집안의 평안과 안녕이 깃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